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분양가격 이하 마피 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전국 분양권 거래량 4,473건 중 34%에 해당하는 1,509건이 마이너스 프리미엄 거래로 집계됐습니다. 마피 거래는 작년 같은 기간 25%와 비교해 1년 만에 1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경북 포항에 위치한 단지 전용 84타입이 분양가 대비 4,192만원 낮게 거래됐으며 경남 창원시 전용 101타입도 분양가보다 2,638만원 낮은 6억 3,482만원에 거래됐습니다. 지방뿐만 아니라 수도권에서도 분양가격 이하 마피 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인천 미추홀 전용 59타입이 분양가 대비 2,311만원 낮은 3억 5천만원대 수준에 거래됐으며 인천 서구에 위치한 단지도 전용 84 기준 1,132만원 낮은 5억 3,918만원에 손바뀜됐습니다. 새 아파트가 분양가격 이하로 거래되는 현상은 최근 몇 년 전만 해도 수도권 등에선 쉽게 나오지 않은 현상입니다. 다만 정부가 부동산 침체기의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 등을 단축시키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매도를 희망하는 마이너스 P 매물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 아파트 입주 현장에서 거래가 안 되거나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 입주율이 낮아지는 현상 또한 아파트 분양권 거래 시장에 큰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